빙, 굴빙, 굴빙.
정면에 위도.
밀, 이 밀, 이거, 이거 물 수 있나? 지금 얘네.
야, 젠야타 잔다, 젠야타. 힐빵 젠야타 잔다.
저, 짤,
지금 하나 없어. 힐러 없어요.
몰아야 된다, 몰아야 된다, 지금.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니, 왼쪽에, 이거.
어, 하나 없어.
에이,
왼쪽에. 밀렸나?
조금만 뒤로 와봐. 하나 이제.
저, 저 핵이다, 지금.
호그.
공부하는데? 예, 공 뺐다.
와, 수면 토마토 이거 뽕으로 주네. 야, 정면에 위도 있어서 힐 못 줘.
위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빼라, 빼라, 빼라. 잡았다, 잡았다.
제가 당신의
이, 이, 나, 나노 공지 있냐?
반갑습니다.
나, 히, 이, 아이씨, 아무도 없노. 아니, 아무도 없노.
위도 개.
나 오더대로 줬을 뿐인데.
아니, 미치겠다, 미치겠다. 내가 이 물어라, 물어라, 이거 빨리.
윈스 빈사 상태다, 지금.
근데 이거,
어, 뒤 호그.
아이.
아, 게임 이상한데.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야, 호그가 돌잖아.
네.
필요 없나?
나 부착.
아,
그래도 한 명 잡고 죽었다.
아, 나, 아, 필 없네.
아, 나 안 간다. 아, 오래
힐러가 없어.
피 십 분.
하나, 하나가 계속 달려.
비벼, 비벼, 빨리.
아, 그래, 살았다.
뒤에 트레.
멀간데. 오케이, 오케이.
화물에 맥크리.
아,
오잉?
약간 좋아.
아, 뭐하냐.
오잉? 괜찮은데? 아하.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이번 판 나 못 살리면 진다잉. 나 힐 지금 이천도 못 넣었다. 이천 넣었다, 이천. 갈고리 빠짐.
응, 응.
마, 안 되나 이거? 우리 집 물어야 된다 지금.
어디로 갈 건지 말을 해. 그럼 못 살려주겠다.
내, 아니 내가 하고 있다 해가지고.
이 층 맥크리. 뒤에 겐지.
아, 씨, 빼졌다. 죽었다.
야, 화물 겐지 일 패. 아, 화물 좀. 아, 뭐하냐.
아니 이걸 왜 밀리지?
니네가 화물에 안 붙어있잖아, 지금.
저 저기 저기도 힐러 두 명 우리가 다 물었는데.
야, 중간에 벌어져 잘리는 거라니까? 아니, 멀리 가면 안 되지. 내가 계속 잘리는데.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
앞으로 나오시.
음. 말 건데, 말 건데. 공 아깝다.
잘 막아놓고. 살리고 힐 달라 해야지. 저 새끼는. 아무것도 안 하면. 아이, 호구 궁하고.
아니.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기다리기 지치는 두 번, 세 번, 아니 네 번은 다시 검토해.
오, 사, 삼, 이, 일.
아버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야, 트레부터 트레.
나이스.
어,
개입하지 않는다면
나이스 나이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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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필요 없나? 어, 근데 이 호물로 나오는
나이스. 어딨나?
브리기테. 라인. 겐지.
겐지 개피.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왜, 왜 막타가 안 들어가냐? 그러니까 딜이 안 들어가.
밑에 어디 있노?
나 또 잘렸어.
야, 우리, 우리 물려고 하지만 어차피 우리 물리지도, 물지도 못한다, 지금. 야, 태어나해. 이판 쟤도 안 하고.
가자, 빨리, 이거 화물로 그냥.
지금 잘려서 꼬였어.
탱커 다 빨리 앞으로 온나, 그래, 빨리.
호그 갈고리 빠짐.
이거 왜 안 오노? 빨리 오라니까.
아, 오라니까.
죽었는데 그녀가.
진짜 안 온다. 기다렸다.
하나.
음.
하나 컷. 겐지.
자, 어디까지 했더라?
트레이서. 좋아, 더 달려있다. 됐어. 트레 이 층 갔어. 트레 이 층. 부조화.
그래, 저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화물에 있으면 된다.
어, 나 부조화 브리핑하는 거야. 라, 이 층에, 이 층에 호그랑 라인 다 있어. 겐지.
어이, 또,
겐지. 초월 쏘다. 화물로 와, 화물로.
뭐야, 이거.
겐지 부조화. 겐지 반피.
이거, 저, 야, 야, 저, 화물로 다 온나?
겐지 부조화. 트레가 안 돼. 호그 부조화. 트레 부조화. 트레 오른쪽. 젠야타 왼쪽 이 층 부조화.
됐다, 됐다.
왜 라인, 누가 라인 재웠는데? 겐지 부조화.
겐지,
야, 뒤에 라인 있다. 라인 부조화.
라인 최대한 늦게.
됐어, 라인 꼬였어.
끊었다.
겐지 부조화.
응.
궤도에 적이 있다.
그래, 쟤는 그 못해가지고 그냥 그 화물에 붙어 있는 거야.
아나 부조화. 라인 부, 아, 아니, 라인 부조화.
앞으로 나오시지.
야, 야, 개핀데? 아, 저거 안 죽나?
다
비행기도 함께.
호그 부조화.
아, 아, 인데. 뭐 이거?
라인 부조화, 라인.
야, 이거, 이거 가면 된다. 내가 이 층 잡을게. 공개, 공개.
어, 돼지 부조화.
있어 잡았다. 빨리 먹겠는데.
라인 부조화. 또 빠지. 나도 초월 있어.
이거, 이거, 이거 힐 밴 되나, 이거?
호그 계속 부조화인데.
이,
라인 부조화.
비, 비.
이 새끼.
둔피 부조화.
이, 이,
꼼짝 말라.
옹맥 되나, 옹맥?
앞으로 나오시지.
호그 저 있어. 뒤에, 뒤에, 뒤에 호그.
일수.
호그 컷. 둔피, 둔피 부조화.
아, 밀고 있다, 밀고 있다.
다 밀었, 다 밀었, 다 밀었어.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아, 애매한데, 수비.
위도.
저기야.
오, 사, 삼,
아, 저기 겐, 겐트가 좀 짜증나게 하더라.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저기 또 소리.
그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야, 또 이거 야, 필인데.
호그 그거 튕겼다.
아, 빼야 좀 짜증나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빼서 하면 안 돼, 이거.
오이? 몇 번 더 여기 있는데?
어, 이쪽으로 가야 돼.
호그 이마 시민 존나.
힐 끊었다, 힐 끊었다. 호그 살려, 호그 살려.
아, 이거
오, 개핀데?
아, 이거 씨, 리, 리퍼야 돼. 아, 이거 힘들겠는데?
아.
이제 잘 끈다니까. 어, 안 되나, 이거?
그래, 컷.
우리 공 다 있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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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해야 돼.
아,
리퍼 개핀데?
아, 이거.
야, 호그가 잘 돌아.
이 호, 그래? 어쩐다.
와, 쭉 밀리네.
호, 와, 나 호그한테 지금 연속 세 번 각당했다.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와, 이게 끌린다고?
잘 끈다, 좀 봐.
아, 근데 멀리 못하겠어.
그래 빠져.
나, 나 죽는다?
에이.
힐러 컷. 아이, 다 컷.
나이스.
점수 삼 대 오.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 이, 이상한데.
아니 그 브리 브리에서 트레 트레 오면은 막 박밀하고 밀면 된다 이가.
이 힐러이 도우면, 도우면 트레, 트레 못 죽이는데, 저 허접이라서 트레가.
브리 브리하면 트레 아무것도 못해.
나 방금 healer, healer, healer heal 한 번도 못 받았어. 방금 밀릴 때.
아나가 그 계속 뒤에서 그 트레 때문에 뒤에 보면 되겠다.
하나 무는 것만 봐주면 돼 브리로.
빈둥거리는 건 적성에
아나가, 아니, 아나가 내를 안 봐준다니까. 나는 케어를 하는데.
이게 트레 신경 쓰여가지고.
공격 시작까지
트레는 문제가 안 돼.
나? 트레?
트레한테 별로 안 딸.
트레한테 브리로 휘적휘적 해주면은 도망가는데. <laughs> 휘적휘적.
아니, 그니까, 브리기트를 안 해도 트레이서는 별로 안 힘들었다니까.
사,
나 그냥 힐을 못 받아서 죽었어, 계속.
일. 공격을 시작.
아, 뭐야, 이게.
나이스. 잘 끌었다.
뒤질 뻔했어.
이거 이제 쭉 화물 밀자, 그냥. 맥크리, 맥크리 개새끼. 맥크리 이거 잡아야 된다. 혼자다, 혼자. 후방해라, 빨리.
와 이걸
아, 잘, 케어 잘해주네. 자리야도 개피다.
아이씨.
자리야 지금 저 말았다. 못 밀겠는데.
들어가면 안 됩니다.
뒤로 가야 돼.
우리 화물에 붙어 있어.
아니 네?
이거 다 죽었다.
어.
십사, 아니, 십, 십사 초. 희망 있다.
남은 시간 십 초.
누구, 누가 비벼라, 이 디바 이런 걸로. 죽이는 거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어잉?
되나? 보여주나? 다음, 다음 빨리
석양.
오씨, 뭐야.
아, 아, 뭐 도움이
걱정 말라. 앞으로 나오시지.
일단 진짜 진짜 힐 좀. 바로 있다고.
아, 미친놈인가?
화물 밀리면 안 돼. 화물 계속 민다.
안녕하신가?
화물 계속 밀렸다. 어디서 뭘 쏘고 있길래.
수비할 때 내가 계속 대기만 했는데 내가 딜금이었, 딜금이었다니까.
그러니까.
천오백이 딜금.
아니, 트레는 휘둘리지 않았다니까. 트레는 전혀 영향이 없어. 그냥 내가 막고 있을 때 힐, 케어를 못했다.
이걸 봐야 된다.
그러니까 니한테 못 이겼는데 그 한방 컷을 다 잘랐잖아. 돌면서.
근데 이제 연속 세 번 끌렸다, 지금.
나, 나, 나도 보이면 거의 죽었다.
궁, 궁, 궁 두 번 끊겼다.
호, 호그 궁에. 아, 그냥 이번 판은, 이번 판은 그냥 만난 팀.